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터 탁수입니다. 오늘은 2024년 1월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력 6월 20일부터 12월 21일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의 2024년 1월 운세인데요. 여기서 다들 잊지 마셔야 되는 거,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월령 다 잘 기억하고 계실까요? 오미월부터 해자월까지 태어난 사람들은 용신이 각각 정화, 경금, 신금, 임수인데 이들은 반대로 크게 임수를 지향합니다. 임수는 생존을 위한 활용, 이익, 상업 운영 등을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을축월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을 다시 설명드리자면, 우선 2024년 갑진년은요, 을축월에 내가 갖고 있는 자원이 무엇이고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이 무엇인지를 점검하여서 다시 어떻게 수익 활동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하는 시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자축월부터 4, 5월까지가 관계 지향형이었다면 오미월부터 해자월까지 태어난 사람들은 수익, 이익 중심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점검을 통해서 이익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고 내가 지금 이루고 있는 관계, 환경, 직장 등이 나에게 더 이상 이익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고 판단이 된다면 새로운 직업을 선택하거나 환경을 바꿔야 하는 결단을 해야만 합니다. 아마 이 방송을 보고 있을 시점에는 다들 연봉 협상 직전이실 텐데요. 연봉 협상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고 또 나를 객관적으로 평가했을 때 내가 좀 저평가받고 있다고 판단이 선다면 이직 혹은 새로운 직업에 대한 도전을 한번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을축월의 말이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2024년 1월 을축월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미월 정화용신 6월 20일부터 8월 7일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의 을축월 운세입니다. 2023년의 성과가 확연하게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12월 20일부터 1월 5일 사이에 지난 2023년의 성과가 드러났는데 어떻게 만족스러우신가요? 천간에 경금, 임수, 무토가 있는 우리 오미월생들은 그 결과에 무엇보다 만족스러울 수 있을 텐데, 하지만 속단하긴 이릅니다. 왜냐하면 지소군이 시작되는 시기거든요. 지소군은 내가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파악해서 그것을 채워야 하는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해왔던 일들이 정말 우수한 결과를 만들어냈는지에 대해서 냉철한 판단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특히 천간에 경금, 임수, 무토가 있는 경우에는 이 냉철한 판단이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내가 지금 현실에 안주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판단해 보셔야만 합니다.
이 지속운의 시기에 배우고 익히고 준비했던 것들이 앞으로 10년간의 먹거리를 결정하니까 체력이 부족하다면 체력을 키우시고, 배운 게 지식이 부족하다면 쓸 수 있는 지식을 채워 넣으시고, 또 내가 실행력이 부족하다면 함께 할 사람, 런닝메이트를 옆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신유월 경금용신 8월 8일부터 9월 20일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의 을축월 1월달 운세입니다. 자, 잘 들으세요. 소개팅, 비즈니스 미팅, 면접 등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어서 무언가 만들어야 되는 중요한 일정이 있으신 분들은 1월 12일, 1월 22일에 그 만남을 만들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강하게 연결되는 운이 들어와 있는 시기입니다. 다만 특수관계와 같으니까 정당하고 도덕성이 있는 연결이라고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급할 경우에는 뒤에서 몰래 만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어찌되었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아주 강한 운이 들어오는 시기라는 점을 잊지 말아주세요. 또 을축월은 아픈 곳을 고치거나 내 외모를 업그레이드 하기에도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2023년 11월 달에 내가 세워놨던 목표를 다시 상기하셔서 내가 그걸 잊진 않았는지 다시 한번 되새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까먹을 때 됐거든요. 만약 천간에 기토나 정화가 없다면 이 을축월이 무기력할 수 있습니다. 꼭 이런 시기에 뭔가를 하려고 억지로 노력하기보다는 잠시 쉬는 시기로 생각하셔도 좋은데요. 다만 내가 꼭 해야 할 일, 중요한 일들은 잊어버리지 않도록 항상 그때그때 잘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정신이 없다 보니까 까먹고 실수를 연발할 수 있거든요. 아시겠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1월 달에 중요한 일정이 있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고, 무엇보다 상담 신청해 주시면 좀 더 확실한 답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신금용신 9월 21일부터 11월 7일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의 을축월 운세입니다. 환경 변화의 시기입니다. 이사, 부서 이동 등이 발생할 수 있으며 작게는 인테리어 변경, 책상 꾸미기 등의 일을 하시면 좋습니다. 또한 이동을 준비하는 시기로도 아주 적절하니까요. 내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집이 계약이 만료되어 가고 있는 시점이라면 다음에 살 집을 알아보는데 시간을 사용하셔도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내 주변 모든 사람들이 연말연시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텐데요. 유독 우리 유술월에 태어난 사람들만큼은 그 마음이 편치 않을 수 있습니다.
몸도 마음도 지쳐있는 상황인데 이제 자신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어떤 생각, 활동들을 해야 할 때이기도 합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또 내가 어떤 강점을 갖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방향성이 다시 바뀔 수 있으니까 지난 2022년 겨울 11월, 12월 요쯤에 내가 어떤 사람이 되려고 다짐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능력을 갖춰서 부자가 되고 싶으신지요? 혹은 또 사람들에게 내 능력을 베풀면서 그 사람들과 관계를 돈독하게 하는 인기가 많은 사람이 되고 싶으셨는지 이걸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천간에 병화가 있는 유술월생은요, 지난 2023년 중반부쯤에 내 주변 관계를 정리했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지난 시절의 인연들에 대한 그리움, 또 새롭게 시작하는 인연, 일들에 대한 허망함으로 지금 마음이 싱숭생숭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살면서 얻는 것과 잃는 것이 있는 법인데요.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얻은 것, 좋은 것, 긍정적인 것들을 바라보시면서 즐겁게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해자월 임수용신 11월 8일부터 12월 21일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의 을축월 운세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새로운 가치를 만들고 싶은 시기입니다. 나를 후원해주는 사람이 나타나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또 반대로 내가 후원해주고 이끌어줘야 될 사람을 만들어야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주의할 점은 사람들은 당연하게도 가까운 사람에게서부터 관계를 연결하려고 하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이익을 중시해야 하기 때문에 가까운 사람보다는 나에게 큰 이득이 될 수 있는 사람들, 결과적으로 저 사람이 나에게 줄 것이 많은 사람일 경우 그 사람과 관계를 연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만 합니다. 친구, 가족, 또 가족보다 더 가까운 직장 동료들과 어떤 일을 도모한다기보다는 평소 소신이 있는 사람, 일 열심히 하는 사람, 미래가 창창한 사람과 새로운 일을 도전할 수 있도록 준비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난 2023년 12월 5일 정도부터 새롭게 들어온 제안들 중에서 이제는 내가 진짜로 실행해야 될 일을 선택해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을축월에 맺은 이 관계들은요, 비즈니스 관계와 혈연 관계가 섞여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멀어지려고 할 때, 틀어지려고 할 때 그 타격이 심하겠지만 대신 일이 잘 되고 있을 때는 그 효과가 아주 극대화됩니다. 때문에 천간에 무토, 병화, 갑목이 없는 해자월에 태어난 사람들이라면 미래 계획, 나를 이끌어줄 사람이 원래 내 운명에 없으니까 이런 시기, 나에게 도움이 되는 인연이 들어오는 시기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운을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자, 이렇게 2024년 1월달 운세에 대해서 각 달에 태어난 사람들의 운세를 모두 설명드렸는데요. 다가오는 갑진년의 계획을 세우기에 가장 적절한 시기입니다. 상식적으로도 그렇잖아요. 일을 시작하기보다는 계획을 짜고 관계를 형성하기보다는 어떤 사람이 좋고 나쁜지 파악해보고 좋은 시기입니다. 또 한 가지 갑진년에 아주 큰 팁을 드리자면요. 상반기와 하반기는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그 차이가 아주 심할 것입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자기 주변 환경을 파악하고 계획을 세워야만 갑진년에 큰 이득을 얻을 수 있고 또 큰 실패를 피할 수 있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